좋은 날 함께 성경을 공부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필리핀에서 올해 답사, 선교 답사를 하고 있고요. 3일 지나서 오늘 4일째이고 오늘 저녁 비행기로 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선교하듯이 한 3일을 선교지를 다 방문하면서 보냈고요. 또 먼 거리 한 3시간 반, 4시간 반 있는 거리도 제가 다녀왔습니다. 또 좋은 조건에서 성경을 이렇게 나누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시간을 좀 내서 함께 나눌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로 믿고 또 올해 선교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자, 성경을 형성하는 세 가지 요소. 계시. 계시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한다. 계시가 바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이 쓰여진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며 우리가 어떠하기를 원하시는지 보여주기 위해서다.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셔야만 합니다. 에스겔 38장에 보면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말씀하시고 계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감, 푸뉴스토스라고 하는 말인데 숨을 불어넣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숨을 불어넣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생명이 됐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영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과정이다. 하나님은 인간인 성경 기자들의 마음에 역사하고 영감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다. 그 사람들을 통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무오하고 신뢰할 수 있다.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것이요. 문제가 없다. 문제될 게 없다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있어서의 모습은 무오하다. 완전하다. 신뢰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전적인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조명. 조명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의 빛을 비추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뭔가를 이렇게 보는 거죠. 빛이 비치면 그 빛으로 인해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의 빛을 비추는 성령의 역사. 조명이 없이는 성경을 이해할 수 없다. 어떤 분들은 성경이 굉장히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공부를 많이 한 분들인데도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어올 수 없어서 어려운 것. 물론 지식적인 어려움도 있지만 사실 믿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그런 것이죠. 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부분에서 조금 함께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성경의 역사적 사실성을 증명하는 외적인 증거. 외적 증거란 성경 밖에 있는 성경의 신뢰성에 대한 증거들을 의미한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것들이다. 많은 사본들, 신약 원본과 첫 번째 사본의 사이의 짧은 시간. 노먼 가이슬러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신약 성경에 대한 증거는 엄청나게 많다. 비교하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본이 5366가지나 되며 그 중에는 2세기, 2, 3세기에 제작된 것들도 있다. 고대 그리스의 가장 유명한 책인 호머의 일리아드도 사본이 643개뿐이다. 줄리어스 시저의 갈리아 정복기가 역사적 기록물이라는 사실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그 책의 사본은 10개뿐이다. 가장 초기의 사본들조차 원본이 기록된 지 1000년 후에나 만들어졌다. 신약 성경의 사본이 그렇게 많고 원본이 쓰여진 70년 안에 첫 사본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이다. 그러니까 많은 정말 역사적 책이 있다고 이야기할지라도 사본들은 나오는 수가 적다는 거죠. 그리고 그 수가 아주 오랜 기간에 있어졌는데 불과 원본하고 사본이 신약 성경의 원본하고 사본은 70년밖에 있지 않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 원본을 허락하지 않으셨을까? 그 이유 중 하나는 아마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읽고 따르는 대신 그 귀한 책을 모셔놓고 숭배할 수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이 뭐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 자체가 우상이 되면 안 돼. 그러니까 뭐 우상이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성경을 막 받들면서 뭐 이렇게 거룩거룩 이렇게 이런 식의 모습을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 더 중요하다.
그런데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성경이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로 씌어진 원본에서 번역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경이 수세기에 걸쳐서 이 언어에서 저 언어로 전달되었고 따라서 여러 번 왜곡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성경의 번역이 끝나면 번역자는 원어로 된 초기 사본과 비교한다. 써놓고 또 다른 걸 쓰고 또 그 써놓은 걸 보고 또 이렇게 하지 않고 그 써놓은 거를 원본과 비교했다는 거죠. 물론 성경의 원본은 있지 않지만 아주 최 70년밖에 되지 않는 그 사본을 비교해서 그것을 비교해서 여기도 번역하고 저기도 번역, 한국어로도 중국어로 이런 식의 모습으로 비교를 하면서 틀린 것이 없나를 확인한다. 성경 사본을 만드는 과정, 초기 유대인 서기관들은 사본의 정확성을 보장하기 위하여 엄격한 규범을 따랐다. 그들이 꼼꼼하게 따랐던 규칙 중 몇 가지는 다음과 같다. 무서울 정도입니다. 각 두루마리의 한 열마다 번호를 매겼고 그 번호들은 모두 사본이 통일되어야 했다. 각 열은 48행에서 60행이어야 했다. 각 열은 정확히 30글자였다. 필경사는 특별히 준비된 검은 잉크를 사용해야 했다. 필경사는 외워서 필사하지 말아야 했다. 봐야죠. 각 지음 사이의 거리는 실 굵기 정도여야 했다. 필경사는 유대인의 예복을 입고 앉아야 했다. 필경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쓸 때마다 새 펜을 사용해야 했다. 필경사들은 성경과 하나님의 이름을 매우 경외했기 때문에 그 거룩한 이름을 쓰는 동안에는 왕의 앞에 왕이 있어도 왕에게 예를 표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왕과 누구의 모습이 더 중요했냐는 거죠. 뭐 이런 과정들을 한다는 것은 엄청난 정확성을 가지려고 애를 썼다는 거죠. 후대의 서기관들은 이런 규칙을 더했다. 단어 대 단어에서 필사하지 않고 글자 대 글자로 필사해야 했다. 옮겨 적은 글자 수를 전부 세봐서 그 숫자가 원본과 다르면 두루마리 전체를 버렸다. 그러니까 글자가 썼는데 758개, 그런 757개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태까지 쓴 게 아쉬우니까 찾아서 뭘 넣은 게 아니고 폐기했다는 거죠. 모세 오경의 가운데 글자와 구약 성경 각 권의 가운데 글자를 외워야 했다. 한 두루마리를 필사한 후에 그들은 그 가운데 글자로부터 한 뒤로 글자로 세어 나갔다. 그래서 만일 그 숫자가 그들이 아는 정확한 수와 일치 않으면 두루마리 전체를 파기하고 다시 필사했다.
이러니까 사실 사본은 원본과 거의 비슷하다. 장소와 연대에 대한 고고학자들의 연구. 성경에 등장하는 장소와 연대에 대한 학자들의 고증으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이 믿을 만한 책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물론 이런 고고학자들의 연구 때문에 그런 건 아니다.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실제적이었냐를 자꾸 물어보니까 이런 고고학자들의 연구가 필요한 거예요. 이건 그 당시에 있었던 그때의 언어와 그때의 모습으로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죠. 사해사본은 가장 위대한 고고학 발견 중에 하나다. 사해사본의 발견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을까? 이 사본에는 구약의 모든 책이 포함되어 있었다. 사해사본을 발견하기 전까지 가장 오래된 사본이었던 AD 900년경의 것으로 사해사본보다 거의 1000년 후의 것이었다. 놀랍게도 사해사본을 후대의 사본들과 비교해보니 차이가 없었다. 놀랍지 않나요? 1000년 후의 사본이 발견되는데 그 사본들도 별 차이가 없었다는 거예요. 5% 정도의 차이는 주로 단어 철자의 차이였다. 성경은 1000년 동안 변하지 않는 것이다. 아니, 1000년뿐만이 아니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예요. 고고학 연구는 성경이 말하는 지명과 인물들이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존재했다는 것을 확인해주는 것이다. 그것은 구약만이 아니라 신약에도 마찬가지다. 고고학자들은 신약 성경의 사건들이 일어났던 많은 장소들을 발견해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헤롯 성전의 일부분, 바울이 아덴 사람들에게 말했던 아레오바고, 사도행전 19장에서의 폭동이 일어났던 에베소의 극장, 요한복음 9장에서 눈먼 자가 치료받았던 실로암 연못 등이 그것이다. 사도행전은 성경의 역사적 정확성의 모델이다. 누가는 32개의 국가, 54개의 도시, 9개의 섬의 이름을 한자도 틀림없이 사도행전에 기록했다. 윌리엄 올브라이트는 답을 우리에게 상기시킨다. 지속적인 언어 연구를 통해 성경에 등장하는 온갖 세부적인 내용들이 얼마나 정확한지 증명되었습니다. 역사적 자료로서의 성경의 가치가 인정되었다. 여러분이 보는 그 성경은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역사적인 모든 실제적인 상황도 증명된 그런 자료가 바로 성경이다. 이 사실을 마음속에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또 사역이 있어서 또 방문을 하고 저녁 비행기로 한국에 잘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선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